창세기 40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아멘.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친위대장의, 그러니까는 보디발의 그 집에 있는 옥에 갇혀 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혀 있지만 그러나 그 안에서 또한 인정을 받아서 그 옥중 죄수를 다 맡아서 관리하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되죠. 특별히 갇혀있는 이 상황 가운데 두 명의 다른 죄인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바로 애굽 왕의 술 맡은 관원장 그리고 떡 굽는 관원장, 이 두 명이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이 두 명의 이 관리를 이 요셉으로 하여금 잘 돌보게 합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긴지라. 요셉이 그들을 섬기는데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요셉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때마다 시마다 그들을 돌보는 상황이 이루어지게 되죠.
여기서 요셉의 사람 보는 눈을 볼 수 있습니다. 매일 똑같이 섬기는데 하루는 들어가 보니까 이 두 관원장의 얼굴빛이 달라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굴빛이 어떻게 달라져 있는가? 얼굴에 그냥 수심이 가득한 것을 보게 되죠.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얼굴빛을 보고 그 사람이 품고 있는 것이 근심이거나 혹은 기쁨이거나 그것을 알아보는 것, 이것 또한 참 소중한 능력입니다. 아니, 능력이기 전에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없으면 발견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들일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에게 맡겨준 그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있었기에 그들의 얼굴빛을 보고 얼굴빛이 바뀐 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요셉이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케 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자신이 맡은 것을 그냥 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주의 깊게 관찰하고 또 그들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수고했기에 그들의 얼굴빛만 보아도 그들이 수심이 있는지 혹은 근심이 있는지 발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보니까는 그 두 얼굴에 근심의 빛이 가득한 모습을 보고 물어봅니다. 왜 이렇게 근심이 가득합니까? 그러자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각자 무슨 꿈을 꾸었는데 어떤 징조가 있는 것 같은데 그 꿈에 대한 해석을 자신들에게 해줄 사람이 없음을 그 고민을 털어놓게 되죠. 그러자 요셉이 말합니다. 꿈은 꿈에 대한 해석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 달려 있는 이 꿈 해석 내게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죠. 요셉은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또 하나님을 알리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쓸 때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하자는 유혹의 말에 요셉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 결코 이러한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요셉은 항상 하나님에 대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증거하기 위해서 항상 그는 하나님을 고백했습니다. 오늘 본문 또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애굽 땅에는 이방 신상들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이 가득한 곳이죠. 그런데 이곳에서 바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리고 있는 것이죠.
요셉은 그 자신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심을 항상 기억하고 또 붙들었기에 이 하나님을 나타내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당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또한 이렇게 요셉과 같이 어떠한 자리에서든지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새벽 귀한 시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의 말씀을 또한 들었습니다. 요셉이 어떠한 상황이 있든지 하나님을 나타내며 고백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모습을 봅니다. 저희 또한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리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형제자매, 가족들뿐만 아니라 이웃들에게도 이 하나님에 대해 고백할 수 있고 또한 알릴 수 있도록 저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